안녕하세요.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어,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월 십일일 어, 주일이죠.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내용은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스라엘 이집트에서 나와서 어, 자유를 얻는 그 대출발점에 서게 된 것이죠. 그 과정에서 어, 하나님께서 장자들을 죽이는 그 엄청난 재앙을 이집트에게 퍼붓는 것이 이제 전반부의 내용이고요. 또 다른 그 후반부의 내용은 그 나오는 과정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백성들에게 은금, 패물과 의, 의, 이제 의복을 다 가지고 나왔다는 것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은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많이 위로하는 말씀이고, 또 그리스도의 정의가 무엇이어야 되는지 깨닫게 하는 중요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먼저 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에서부터 그 내용을 보면 이십구 절에서부터 삼십 절까지 본문에 하나님께서 그 천사들을 보내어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지 않은 이집트 사람들의 집에 급습하셔서 장자들을 다 죽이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그 장자들을 죽인 내용 중에서 사실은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의 이제 그 아들이 죽은 것을 보여, 죽은 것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 본문에서 우리가 고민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렇게 잔인하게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느냐, 이런 문제가 대두가 되어져요. 이 본문을 좀 어, 크게 좀 보아야 될 필요가 있고, 우리가 익히 아는 상식에서 좀 생각을 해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태양을 주셨을 때 그 사람들을 선대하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어, 바라, 그 이집트 강의 그 풍성한 생명력은 이 태양과 나일강을 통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독점하여서 마치 그것이 자기인 것처럼 하고 대리자인 것처럼 어, 그것을 가지고 이용하고 그 권한을 가지고 힘을 행사하는 것, 이것이 그 이제 권력 남용이 되죠. 어, 성경에서 수많은 죄들이 있지만 음, 가장 무서운 죄는 이 권력에 대한 아, 남용입니다. 모두가 공평하게 나누어져야 될 이 권력을 자기가 주도권을 갖고 마치 자기인 것, 것처럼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경고하셨고, 이집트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하나님의 주도권과 하나님의 주권자 되심을 그 아홉 가지, 사실 여덟 가지 재앙이 아직까지 주어졌는데 그 여덟 가지 재앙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이 아홉 가지 열 번째 재앙은 이제 사실 묶어야 되는데 태양을 가려서 어둠이 임하게 함으로 태양이 자기가 무슨 태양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그 권위를 가지고 행사하는 이 바로의 권위가 거짓 권위라는 것을 빼앗는 것입니다. 이것은 심판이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하나님이 자기 주도권을 드러낸 사건이라고 봐야 돼요. 어, 그래서 이 권력 남용을 하고, 어, 또 그 권력을 가지고 모든 압제 문화를 만들어내고 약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굴복시키는 방식으로 그걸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그 이집트의 그 우상의 문에 하나님께서 철퇴를 내리는 것이죠. 어, 이 시대에 우상이 참 많아요. 어, 우상의 내용은 어, 자기 것이 아닌 것을 자기 것으로 착각하는 것입니다. 일차적으로 성경에서 말하는 우상은 그 하나님 대신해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어, 때때로 그것이 우리에게 좀 불편하게 다가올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왜 하나님만 사랑해야 되느냐, 이런 이제 그 고민이 좀 생기게 되죠. 하나님 너무 좀 이기적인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그 유비로 좀 설명하고 싶어요. 어, 태양이 있는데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은 음, 그 생-, 태양이 빛을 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생명은 이 태양이, 태양에게 빛을 주고 있다 하는 것을 인정을 좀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어젠가 그젠가 제 아이가 이제 중학교 이 학년인데, 아, 식물은 대단하다고. 인간은 이제 태양열 발전하는데, 아, 그 식물들은 벌써부터 이 광합, 광합성을 통해서 태양을 가지고 에너지를 만드는 법을 안다고, 그것을 사용하는 법을 안다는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가 먹고 마시는 모든 것들은 사실은 태양이 다 빛을 지고 있죠. 근데 그것을 그 온 자연이 그 태양에 비치고 있고, 그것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각하지, 나는 태양빛 싫어, 이러는 것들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어, 그 내가 너희의 창조주다, 내가 너희의 구원자다, 어, 내가 너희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렇게 유비관계로 불편한 것이 아니라 아주 자연스러운 생명력인 것입니다. 근데 그거를 독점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어떤 목회자가 독점을 하거나, 정, 정치 지도자들이 독점을 한다거나, 또 학교에서 학교 선생님이, 교수님들이 그 독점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느, 어느 순간 그 주도권을 딱 행사하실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독점하는 것들이 풀어지면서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것을 우리는 한편으로 구원의 자유, 자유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좀 살펴볼 거는 이제 두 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나아가는, 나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집트 사람들에게 그 폐물을 요구하라, 이렇게 말, 말하고 있어요. 양도 요구하고 또 뭐 먹을 것도 요구하고 다 요구하라고 합니다. 아, 왜냐하면 부당으로 노동을 했거든요. 이제 아르바이트 하면서 그 일을 했는데 돈을 안 줘요.
또 교회에서도 실컷 부려먹기만 하고, 아, 주님을 위해서 헌신했으니까 주님께서 갚아주시기를 바랍니다 하고 안 줘요. 그러니까 안 주는 배경에서 요즘에 성도들이 이제 헌금하는 데에서 인색하죠. 교회라는 것이 서로에 대한 완전한 책임을 지는 것이거든요. 적은 헌신을 교회에 하지만 몸인 교회는 그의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그 모든 영적인 것, 정서적인 것, 삶의 비전과 소망과 모든 것을 돌볼 책임을 같이 감당합니다. 그래서 함께 연결되고 연합되어지는 구조를 가져요. 그러면서 그 목회자도 일한 만큼 받아야 되고요. 또 그 교회 부, 부교역자들에게 있어서도 자신들이 한 헌신에 대해서 알아주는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그 목회자들이 탐욕스러운 것은 절대로 안 되고 또 권력을 남용하는 것도 안 되지만 부당하게 착취를 당하는 구조도 아주 부정, 부당한 것입니다. 이거 어떠한 노동도 정당한 대가를 받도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죠. 이게 이, 이 원리가 나중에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원리로 작용합니다. 어, 그동안 또 본문은 보면 그동안 받지 못한 것들이었잖아요. 오랫동안 노동을 했는데 어, 받, 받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돌려주시는 과정을 겪도록 하시죠. 하나님 우리의 영적인 문제만 관심 있는 분이 아닙니다. 사실은 영적이라고 하는 말이 오해의 소지가 있어요. 영은 이 몸과 마음 전체, 정신, 의지 전체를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그것보다 훨씬 더 큰 개념이에요. 그 우리의 삶 전체, 우리 인생 전체를 이 영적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어떤 신비적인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말하지만 육체적인 것, 정신적인 것, 의지적인 것, 감정적인 것, 이 모든 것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우리에게, 예수께서도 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그랬을 때 용서에 대한 의무를 가르치기 전에, 하나님께 용서받고 용서받은 자의 삶을 가르치기 전에 일용할 양식을 구하도록 하셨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할 때도 일용할 양식을 계속 만나를 통해서 공급하여 주시고 물을 공급하여 주시고 어, 또 반석 그, 그들과 동행하시면서 메추라기도 공급하여 주셨어요. 군에 있을 때 <laughs> 고참들이 장난을 걸어옵니다. 어, 지금은 완전히 부당이죠. 삼천 원 정도 돈을 줘요. 그리고 나서 한 만 원어치 사오라고 합니다. 쫄병은 이제 자기 돈 다 털어서 그거를 사는 거죠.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자꾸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은 것을 주고 희생하라, 이렇게 좀 이야기하고, 주시지도 않으면서 억지로 참아라, 이런 식으로 자꾸 생각하게 만듭니다. 근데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고 구하도록 하셨고 필요를 나누도록 하셨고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하셨어요. 이 두 가지 본문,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앞부분과 이 뒷부분은 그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지를 설명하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부당하게 그 권력을 행사하는 모든 세력들로부터 그것에 언젠가 개입하실 때가 있고 그것에서부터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이시고, 또 한편으로는 삶이 한 모든 노력들에 대해서 충분히 알아주고 인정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의, 우리 본문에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좀 한번 돌아보시면서 어, 여러분 나중에 다 사업도 하고 직장생활도 하고 할 건데 어, 정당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좀 아름다운 어, 사회의 좀 구성원이 되어주시기를 바라고, 어, 또 요구하실 건 요구하셔야 돼요. 아, 이건 좀, 좀 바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때때로는 좀 억울한 일을 경험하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어, 다 알아주시고 채워주실 때가 있고 참된 자유를 주실 것이 있다. 이런 생각들을 좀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부당한 권위에 대해서 분명히 개입하시고 그 부분에서 어, 책임을 져주십니다. 나중에 본문에 보면 이제 가나안 홍해 사건도 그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이들을 억울하게 빼앗겼잖아요. 홍해에서 그 나일강에 아이들이 악어밥이 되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셨어요. 그 부당한 이 악에, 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그런 방식으로 자신의 생명을 위해서 타인의 생명을 해하는 방식으로 그 움직이는 그 세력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언젠가 때가 되면 그 갚아주실 그 기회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지만 그 참된 은혜를 위해서 그 악을 막으시기도, 막으시기도 하고 악의 권세를 드러내기, 악의 정체를 드러내시기도 하고 개입하셔서 바로 잡아주시는 하나님이시기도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신앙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ESF 모든 형제 자매님들에게 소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